불편하시면 말씀해주세요. 괜찮으세요? 제가 이렇게 드는 거?
음.
제품 잘 하고 계세요?
응?
제품 잘 하고 계세요?
잘하고 있었는데. 그런 거 같아요?
아니요, 물어본 거예요. <laughs> 원래 항상 물어봐요, 오실 때마다.
어.
그러면 잘 못하셨으면 대답을 잘 못하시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스케일링 하고 나서 옆에가 조금 찌르면 불편하진 않으실까 걱정했는데 그래도 딱
음. 거기는 괜찮은데 그 옆에 가운데 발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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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많이 자라긴 했는데 펴면서 같이 하면 좋긴 한데 스케일링 하고 볼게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거기가 이렇게 찔러서.
이쪽은 살이랑 좀 가까워졌나 봐요. 여기 조금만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, 그러면. 안쪽에 바로 살이 있어가지고 아프다는 느낌이 들으신 것 같거든요. 살짝만 여기는 정리하고 이쪽은 마무리할게요.
음.
그래도 저번에 많이 스케일링 해드렸는데 삼 주 동안 많이 자랐어요, 발톱이.
그런 거 같아요?
네. 그때 이거 조금밖에 안 남기고 잘라, 그거 다 스케일링 했었는데 이만큼 자랐거든요. 꽤 많이 자랐는데요? 원래 맨날 보면 몰라요. 전 띄엄띄엄 보니까. 다음에 또 보고 교정 자리 붙일 길이 나오면 교정하면서 또 같이 할게요.
음.
오늘은 자리 아직 안 나와가지고 스케일링만 하고 보내드릴게요. 드라이기로 드라이 잘 해주시고 아침 저녁으로 잘 해주세요.